전원을 그리워하며 어릴 적부터 속세가 싫어 사람과 어울리기를 싫어했네. 타고난 본심은 전원을 좋아하여 늘 전원을 사랑하며 시집기를 좋아하였네. 그러나 생존을 위하여 더러운 속세의 그물에 걸려들어 35년의 세월이 흘렀네. 속세에 갇힌 새는 전원을 그리워하는 법. 어릴 적부터 전원에서 자란 물고기는 산 언덕을 생각하는 법. 고향 주변 언덕의 돌밭을 개간하며 순박한 삶을 지키려는 것은 본시 나의 마음. 나의 본래의 마음은 더러운 인간의 속세에서 벗어나서 전원에서 밭 일구고 살아가는 것. 초가집 한 채, 버드나무 한 수, 느릅나무 한 수면 족하다. 멀리 굴뚝에서 하늘하늘 연기가 피어오른다. 전원에는 더럽거나 잡스러움이 없다. 초가집 마루에는 한가로움이 흐른다. 오랫동안 인간 속세에서 더러움에서 전원으로 돌아온 기쁨이다.